안녕하세요. 한국투데이 방송 에이아이 앵커 야무진입니다. 국내 협동로봇 일 위 기업인 두산로보틱스가 본격적인 상장 준비에 돌입했습니다. 상장 전 지분 투자에 나섰던 사모펀드 운용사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고 있습니다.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로봇 사업을 미래 먹거리로 점찍은 만큼 지속적인 성장세가 예상되며 높은 회수 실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. 두산로보틱스의 상장 후 기업 가치는 최소 조 단위가 예상됩니다. 두산로보틱스의 지난해 매출액은 약 사백오십억 원 수준으로 이는 현재 시가총액 일조 칠천억 원인 레인보우로보틱스 매출액의 약 세 배입니다. 두산그룹뿐 아니라 삼성, 엘지 등 국내 대기업 다수가 로봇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투자를 늘리고 있는 만큼 관련 산업의 성장성 역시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히 프랙시스 캐피탈과 한국투자파트너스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말 두산로보틱스에 각각 삼백억 원, 백억 원을 베팅한 바 있으며 프랙시스 캐피탈 계열사로 유일 상장사인 이 종목이 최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육 점 팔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백억의 잭팟을 터뜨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이 이 종목을 매수하기에 최고의 타이밍이며 현재 가격에서 최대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해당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자료 받고 계신 카톡이나 아래 번호로 신청 남겨주시면 자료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한국투데이 방송 에이아이 앵커 야무진이었습니다.